앤텔레콤 알뜰폰 선불폰 개통 방법, 인기 요금제, 나이별 맞춤 추천 가이드. 앤텔레콤 선불폰, 왜 선택할까요? 누구나 개통 가능. 통신 연체, 신용 불량 등과 관계없이 본인 명의로 개통이 가능합니다. 외국인, 미성년자 법정대리인 동의 시도 개통할 수 있습니다. 합리적인 요금제. 기본 통신 삼 사 대비 저렴한 가격에 통화, 문자, 데이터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요금제를 제공합니다. 나이 및 사용 패턴에 따른 요금제 종류 추천. 선불폰은 사용자의 연령대나 사용 패턴에 따라 필요한 기능이 명확히 구분됩니다. 일. 십 대 학생. 통화보다 메신저 에스엔에스 사용이 많고 학습용 인터넷 강의 및 유튜브 시청이 주요 활동입니다. 추천 요금제 데이터 무제한이 기본입니다. 케이엘망 선불 삼백구십육. 무제한 요금제가 가격 대비 효율이 가장 좋습니다. 이십 대 삼십 대 직장인 및 대학생. 통화, 문자, 데이터 모두 활발하게 사용하며 영상 콘텐츠 스트리밍 및 모바일 게임 이용 빈도가 높습니다. 추천 요금제 기본 제공 데이터를 넉넉하게 쓰고 싶은 경우 K망 선불 사백오십구 무제한을 추천합니다. 삼 엠비피에스 속도는 일반적인 스트리밍이나 웹서핑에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사십 대 오십 대 주부 및 중장년층. 통화 사용량이 많고 데이터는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는 패턴이 많습니다. 카카오톡이나 간단한 인터넷 검색 위주입니다. 추천 요금제 통화 위주의 저가 요금제인 엘티이 이십팔. 통화 이백 분 문자 이백 건 데이터 일 점 오 기가 또는 엘티이 선불 데이터 이 점 오 기가, 통화 백 분 문자 오십 건 데이터 이 점 오 기가 등 합리적인 기본 요금제를 추천합니다. 육십 대 이상 시니어. 통화와 문자 사용이 주를 이루며 데이터는 거의 사용하지 않거나 최소한의 정보 확인용으로만 사용합니다. 추천 요금제 가장 저렴한 기본 요금제인 기본 엘티이 일. 통화 오십 분 문자 삼십 건 데이터 삼백 엠비 등 통화 최소 제공 요금제가 적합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